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프로그하고 버징 낚시를 또 도전하기 위해서 영천에 있는 저수지에 왔습니다. 지금 딱 도착한 시간이 지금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뒤쪽에서 지금 피딩하는 게 목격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더 지체하지 않고 빨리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해온 태클은 두 개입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오늘 또 재밌는 손맛을 볼 수 있도록 <laughs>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첫 번째로 사용할 채비는 쉐드웜을 이용해서 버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애들이 막 사냥을 시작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빠르게 공략할 수 있는, 나이스! 아, 빠졌어! 그래서 좀 빠르게 공략할 수 있는, 나이스! 아, 빠졌어! 와, 씨, 오자마자 깜짝 놀랐네, 나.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오씨, 깜짝이야. 아니, 미친 거야? 와, 깜짝 놀랐잖아. 잉어가 그냥 쳐낸 것 같은데. 어우씨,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나. 몸을 봤어. 잉어였어, 잉어. 배스가 아니었어.
왔어요. 우와, 대박. 나이스. 우와. 아, 뭐야? 왔어요. 우와, 대박. 나이스. 우와. 아, 뭐야? 아휴. 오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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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휴. 여러분. 여러분. 대박. 여기 와서 첫 배스입니다. 와, 어렵게 만난 배스네요. 예. <laughs> 얘는 어떻게 잡았냐면 지금 마름이 진짜 잘 펴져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프로그 버징을 하겠다 하고 왔는데 그냥 오픈 워터에다가 던져가지고 천천히 릴링 하자마자 때려줬습니다. 나이스! <laughs> 일단은 한 마리 했으니까 또 좀 맘 편히 해볼까. 오! 대박. 야! 오! 대박. 야! <laughs> 여러분, 또 잡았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패턴을 찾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얘는 좀 작은 녀석이긴 한데 좀 미세하게 입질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좀 예민해요. 천천히 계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아니다, 이쪽으로 쭉. <laughs> 나이스. 아니, 저 잡은지도 몰랐어요, 사실. 그냥 아, 뭐 걸렸나? 하고 그냥 계속 감고 있었는데 꾹 하길래 오! 떴어! 오, 대박! 오! 나이스! <laughs> 아니, 우와! 이야, 내가 패턴을 찾았어. 우와. 우와. 아니, 이 자식아. 네가. 우와. 오. 얘는 여러분, 어머, 야, 좀 진정해봐.
아, 뭐 걸렸나? 하고 그냥 계속 감고 있었는데 꾹 하길래 오, 떴어! 오, 대박! 오! 나이스! 아니, 으아! 이야, 내가 패턴을 찾았어! 우와. 우와. 아니, 이 자식아. 니가, 우와. 오. 오. 여러분, 나이스입니다. 아이씨, 너무 제대로 박혔네. 아, 됐다. 짠! 여러분, 이번에는 좀 빵이 좋습니다. 그 전에 애들보다. 방금 잡고 나서 똑같이 오픈 워터에다가 던지자마자 꾹 하더니 바로 먹었어요. 오, 오늘 패턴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나이스! 재밌네요, 오늘. 아까 전까지만 해도 저기 포인트에서, 오늘 여기를 잘못 왔는가. 혼자서 운전해가지고 영천까지 후회할 뻔했는데. Yes! 짠, 여러분. <laughs> 오늘 이렇게 영천에 있는 저수지에 아침 피딩을 또 보러 왔는데요. 저는 진짜 생각했는 게 프로그로 빡빡 물어주고 막 버징으로 빡빡 반응해주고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비가 조금 왔는 게 영향이 좀 있는지 아니면은 지금 배수도 하고 있고 옆에 공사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 가지고 얘들이 많이 예민한 건지, 그래서 이제 포인트 이동을 했는데 완전 최상류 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물도 너무 많이 빠져 있고 바로 옆에서 배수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었어 가지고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쩌지 하다가 이제 쉐드웜으로 이제 오픈 워터에서 천천히 릴링을 하자마자 이제 바이트를 받아서 이제 3마리 배스를 만나고, 그리고 또 이동을 했는데 이제 육안으로 보이는 피딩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 웜이나 프로그에는 반응을 안 해줘가지고 네, 모르겠어요. 내일이나 모레 또 왔을 때는 또 미친 활성도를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은 이렇게 <laughs> 3마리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끝!